자, 이렇듯이 노래와 그리고 토크가 함께 범벅이 돼서 여러분의 입맛에 쪽쪽 늘어붙게 만드는 <laughs> 유쾌한 톡쇼.
네. 네. 네.
자, 이번 시간은 청진기 톡톡입니다.
톡톡! 예.
예. 나이에는 졸업이 없고 행복에는 정년이 없으며 건강에는 브레이크가 없다.
네. 네. 네.
야, 참 명언입니다. 네. 그만큼 건강이 최고로 중요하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이분이 필요합니다. 직선제 산부인과 학회, 대한성의학회, 대한집속초음파학회 학술이사를 역임하고 계시는 이혜정 원장님과 함께합니다.
네. 네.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자궁내막 용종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네.
네.
들어보신 적 있나요? 자궁내막 용종?
못 들어봤어요.
자궁 내막 암하고 용종하고 다른 거죠?
네, 암은 정말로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악성인데요.
네. 네, 네.
용종은 우리가 폴립이라고도 부르는데 용종은 양성 질환입니다.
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자궁 내막 일부가 좀 과도하게 증식해가지고 돌출되어 있는 부분을 말하는 거고요.
아,
얘가 생기면 증상이 없는 경우도 많지만 증상이 생길 경우에는 출혈이 있거나 분비물이 좀 증가한다거나 배가 아프다거나 생리혈이 갑자기 많아진다거나 생리통이 좀 심해진다거나 하는 증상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아. 아, 생리통도 용종이 있으면 생리통이 심한 거예요?
생리통의 모든 원인이 용종은 아니지만 용종이 있을 경우에 생리통을 좀 심하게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서 그런 경우에 다른 문제는 없는데 자궁 내막에 용종이 발견돼서 요걸 딱 제거를 하고 나면 그런 증상이 싹 좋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자궁내막 용종이라는 말은 저는 지금 처음 들어봤거든요. 근데 그거는 왜 생기는 거예요?
원인은 딱히 밝혀지지 않고 있는데 염증이 심해서 혹은 호르몬의 영향 때문에 아니면 뭐 유전적인 요인이라든지 특별한 원인 없이 이렇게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 쉽게 말하면 덧살인 조금 더 증식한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상은 큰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아요. 그런데 한 1% 정도에서는 요 용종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용종 옆에 암이 같이 있거나 암이 될 만한 병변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오.
그래서 발견이 되거나 크기가 점점 커지거나 아니면 일반적으로는 한 2mm에서 1cm 정도까지 발견이 되는데 그보다 더 크거나 하면은 이제 제거를 하는 것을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용종이 암으로도 발전이 되나요?
이 용종 자체가 암이 된다기보다는 용종이 있는 부분 옆에 암이 같이 있었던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용종을 우리가 쭉 떼서 봤을 때 한 1% 정도에서 암이 있거나 암이 될 만한 병변이 같이 있거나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근데 떼는 없애는 제거하는 과정이 별로 어렵지 않기 때문에 굳이 그 1%의 위험도가 많이 높은 건 아니지만 그 가지고 있는 것보다는 좀 제거를 하는 것이 좋죠.
그럼 이게 외부에 의해서 생기는 건 아니고 내 몸에 변이가 생기면서 이렇게 용종 같은 게 생기는 건가요?
그렇죠. 일반적으로는 한 달에 한 번 생리하면서 내막이 다 떨어져 나가고 그 다음에 얇아졌다가 다시 두꺼워지는 과정을 반복하는데 이 과정 중간에 내막이 좀 더 과다 증식하는 어떤 원인이 있었을 경우에 그렇게 돌출되게 이렇게 용기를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원장님, 여성들한테 가장 중요한 어떤 그 자궁 용종, 저도 처음 들어봤지만 치료법이 어떻게 될까요? 너무 궁금해가지고요.
주로는 다 양성이기 때문에 제거 자체만으로도 치료가 됩니다.
네.
그래서 자궁 내시경을 통해서 카메라로 들어가면서 혹을 봐서 그 혹을 딱 제거하는 방법이 있고 자궁 내막 소파 수술을 통해서 내막 전체를 제거하면서 용종까지 같이 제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그렇게 제거하고 나면 이걸 조직 검사를 들어가요. 그래서 조직 검사에서 악성, 암에 해당하는 부분이 없이 그냥 양성이다라고 하면 그거 자체로 그냥 치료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이후에 따로 증상이 없으면 정기 검진만 하셔도 되지만 다시 생리혈이 늘어난다든지 중간에 부정 질출혈이 있다든지 하는 증상이 좀 다시 생기면 혹시 재발하지 않았는지 한 번씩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재발은요?
아,
혹시?
혹만 딱 제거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다 제거를 하고 났을 때 대부분 이제 통계학적으로 볼 때는 한 10% 정도에서는 좀 재발을 할 수가 있다. 우리가 환자분한테 설명을 드릴 때는 약간 살성이다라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얼굴에 있는 기미를 제거하거나 또는 이런 피부 같은 데 쥐적 같은 거 이런 걸 좀 제거했을 때 제거하고 또 한동안 지나면 좀 다시 생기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그 여성 질환에 대해서 이렇게 그 청진기 톡톡을 하다 보니까 우리 남자분보다 여성분들이 그 병 질환이
네. 네.
많아요.
많이 생기는 부분이 많이 있네요.
음.
자, 그걸 느낄 때마다 우리 남편분들이, 남자분들이 우리 여성들에게 더욱더 잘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스트레스 좀 많이 안 갖게 만드는 것도 <laughs> 그 병의 근원을 없애지 않나 싶습니다.
네.
자, 우리 남성 여러분, 오늘 아내에게 맛있는, 좋아하는 하나 선물 준비해 보신 건 어떨까요? 네, 지금까지 청진기 톡톡이었습니다.
네.